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구금되는 동안의 경호 문제가 한국 사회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정치적 시스템과 전통이 강한 나라에서 현직 대통령이 구속되고 그에 대한 경호가 유지되는 것은 전례 없는 사건으로 이는 여론, 당국 및 시민들 사이에서 혼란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본 글에서는 이 문제를 둘러싼 법적, 정치적, 사회적 측면을 분석하고 이 사건에 대한 객관적인 시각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한국법에 따르면 현직 대통령은 공식적인 구속 명령이 내려질 때까지 구금 기간 동안 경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국가의 최고 지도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제정된 대통령 경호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은 한국 역사상 최초의 사례로 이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법적으로는 경호가 계속 유지되어야 한다는 규정이 있지만 현직 대통령이 수사와 구금 과정에 있는 경우를 대비한 세부 지침이 미비한 상황입니다. 대통령 경호를 담당하는 한국 대통령 경호처 피에스에스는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구금된 상태에서도 경호 조치를 계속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구속될 때부터 구치소로 이송되는 과정까지 엄격한 경호가 이루어졌으며 구치소의 보안 상황에 대한 점검과 평가가 진행되었습니다. 피에스에스는 전례 없는 방식으로 대통령의 경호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구금 환경에서 경호의 실행 가능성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상황에 대한 구체적인 규정이 없는 만큼 경호 조치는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경찰과 수사기관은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해야 하는 특수한 경호 요구로 인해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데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통령 경호처와 구치소를 관리하는 기관 사이에 권한 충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피에스에스는 외곽 경호를 담당하는 반면 구치소의 교도관들은 수감자의 관리와 감독을 맡고 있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서울구치소 전체를 경호구역으로 지정하는 것에 대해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구치소 내 수감자에 대한 관리와 경호권이 충돌할 가능성입니다. 또한 구치소 내부, 특히 수감실에 대한 점검이 보안 시스템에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현재 경호 조치의 타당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에스에스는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들어가기 전 경호를 위해 구치소를 철저히 점검했으며 이 과정에서 경호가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점도 중요한 사항입니다. 비록 경호 관련 세부 사항은 민감한 정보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직 대통령의 구속 상황에서 경호가 유지되는 것은 매우 복잡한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과 그에 대한 경호 조치에 대한 논란은 한국 사회에서 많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특히 현직 대통령이 구금된 상황에서 경호가 유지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는 한국의 구치소가 국가의 중요한 보안시설이기 때문에 수감자들은 엄격한 감시를 받기 때문에 특별한 경호가 필요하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호를 유지해야 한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이들은 윤 대통령이 여전히 국가의 수장이므로 복잡한 정치 상황 속에서 정치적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경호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구속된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사건은 국가 전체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이후 김건희 여사의 건강 상태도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김 여사는 남편의 구속 이후 정신적, 신체적으로 쇠약해졌다고 전해지며 이에 대해 정치계와 사회에서는 많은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일부 의원과 대통령 가족과 가까운 보좌진들은 김 여사의 상태를 걱정하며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도록 제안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사건과 그에 대한 경호 문제는 한국의 정치 미래에 대한 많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한국 정치에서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으며 정치적 압박을 가하기 위한 기회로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다고 판단할 경우 이는 심각한 정치적 위기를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구금과 관련된 법적 문제들은 현 정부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치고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구금되는 동안의 경호 조치에 대한 논란은 한국 정치의 불안정을 가중시키는 요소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구치소에 구금된 동안의 경호 문제를 둘러싼 논란은 한국의 법적, 안보적, 정치적 시스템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들을 부각시켰습니다. 특별한 경호 조치의 필요성에 대해 여론이 갈리고 있지만 이번 사건은 한국 정치 역사에서 전례 없는 일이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경호 조치가 적절하고 실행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과 그로 인한 정치적 파급 효과를 고려할 때 우리는 관련 당국과 법적 기관의 결정을 기다려야만 상황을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과 그의 경호 조치에 대한 논란은 한국 사회와 여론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전례 없는 사건으로 이번 구속 사건은 한국 사회에 갈등을 일으켰으며 각기 다른 국민들의 정치적, 법적, 안보적 관점에 따라 의견이 나뉘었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대통령 윤석열이 국가에서 가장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속되어 수사를 받는 상황에 대해 정치적 안정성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역사상 최초로 현직 대통령이 구속되며 심각한 혐의에 직면하는 상황으로 일부 국민들은 국가의 정치적 미래와 지도력에 대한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번 사건이 심각한 정치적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으며 현 정부의 신뢰성을 약화시키고 국가의 발전을 위한 중요한 결정을 방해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수사 과정의 투명성, 재판의 공정성, 대통령에 대한 경호 조치의 실행 가능성 등에 대한 의문은 일부 국민들 사이에서 불신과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정치적 긴장이 고조된 가운데 서로 다른 견해를 가진 유권자 그룹들은 이번 구속 사건에 대해 각기 다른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 특히 여당인 국민의힘 소속의 사람들은 이번 구속이 합법적으로 선출된 대통령을 무너뜨리려는 정치적 캠페인의 일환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수사의 동기가 정치적이며 윤 대통령에 대한 혐의는 설득력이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대통령의 구금 기간 동안 경호를 유지하는 것은 대통령의 명예와 정부의 신뢰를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반대로 일부 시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금 중 경호 조치가 불합리하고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민주사회에서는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법 앞에서 다른 시민들과 차별을 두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한국의 구치소가 이미 엄격한 보안 조치를 취하고 있으며 모든 수감자는 안전하게 보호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특별한 경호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구금 중 경호를 받는 문제는 사회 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일부는 이 경호 조치가 불합리할 뿐만 아니라 보안기관의 자원과 노력을 낭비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수사를 받고 구금 중인 대통령을 위해 막대한 경호 인력을 동원하는 것이 과연 필요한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이 구치소에 들어갈 때 경호가 계속되고 경호팀이 구치소 내 보안을 점검하고 상황을 관리하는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치소 보안 시스템을 혼란스럽게 하고 감독 업무를 복잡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일부는 윤석열 대통령이 법적 혐의에 직면해 있지만 여전히 국가의 현직 대통령으로서 보호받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현재의 상황에서 대통령에 대한 경호를 유지하는 것이 합리적이며 중요한 인물이므로 어떠한 외부 침해도 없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는 또한 법적 원칙을 지키고 대통령의 권리를 보호하는 절차의 일환으로 이해됩니다. 정치적, 법적 문제 외에도 현재 상황은 많은 한국 시민들이 사회적 후폭풍에 대해 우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번 사건이 사회의 분열을 더욱 심화시키고 향후 시위나 폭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향후 결정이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처리되지 않는다면 사회 혼란과 불안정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이들은 이 시점에서 강력한 지도력이 없다면 한국은 혼란과 사회적 불안에 빠질 수 있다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건강 문제 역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남편이 구속된 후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를 받은 김 여사의 상태는 공공의 큰 관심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건강을 걱정하며 대통령 가족이 너무 큰 압박을 받고 있어 건강과 정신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일부 시민들은 현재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혐의를 공정하고 투명하게 조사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또한 모든 결정이 법적 근거에 따라 이루어져야 하며 정치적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정부가 현재 상황을 관리하기 위한 명확한 계획을 신속히 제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정치적 안정성과 국가의 안보를 보장하는 중요한 문제이며 복잡한 상황에서 시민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현재 한국의 상황은 정부, 공공기관, 사회 전반에 큰 도전 과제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금 기간 동안 경호 문제에 대한 논란은 법적, 정치적, 사회적 요소가 얽혀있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한국 시민들은 이 사건에 대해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으며 정치적, 사회적 안정성과 대통령 가족의 건강과 삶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합리적이고 공정하게 해결하는 것은 관련 기관의 큰 도전 과제가 될 것이며 한국의 정치적 미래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